지금부터 초보자를 위한 로또 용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좀 버벅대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좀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고요. 아시는 분들은 상기하는 마음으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로줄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가로줄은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할까 궁금했었는데, 궁금했었는데 가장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사람으로 제가 표현을 했어요. 어, 봤을 때, 용지를 봤을 때 사람이 누워있는 형태의 줄을 제가 가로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줄에 이렇게 색깔이 표시되어 있죠. 사람이 누워있는 듯한 그런 모양으로 좀 보이시죠? 설령 사람이 아니더라도 막대기나 볼펜 같은 것들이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는 줄을 가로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가로줄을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려보면 첫 번째 가로줄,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줄 쭉쭉쭉 해서 마지막 일곱 번째 가로줄이 있습니다. 이게 총 가로줄은 일곱 줄로 되어 있고요. 이 가로줄 일곱 줄이 왜 중요하냐? <clears throat> 나중에 우리가 그 필터를 사용할 때 가로줄이 몇 줄이 있는지를 알아야 어떻게 숫자가 여기서 몇 개가 나오는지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삼 탄에서 제가 예상수와 제외수를 표현을 할 때 그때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가로줄에 일곱 줄이 있고 옆으로 누워있는 거를 가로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로줄은 제가 사람이 서 있는 형태의 모양의 줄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어요. 왜냐면 길게 늘어져 있는 모양을 사람이 서 있는 모양과 비슷해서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저희 여기서 보시면 세로줄은 색깔이 쭉 칠해져 있죠. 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로줄은 토탈에서 일곱 줄이 됩니다. 지금 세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하면 일곱 줄이 되겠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로줄 모양은 이런 모양이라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세로줄이 일곱 줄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다음은 뜨거운 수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뜨거운 수란 뭐냐? 우리가, 어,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제 글씨 써놨죠. 원래는 국민은행에서, 어, 옛날에 했을 때는 이백육십일 회차까지가 추첨이 돼 있었습니다. 그때까지의 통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농협으로 넘겨, 넘어온 회차는 이백육십이 회차부터 현재 회차까지입니다.
그러면 이백육십이 회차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일에서 사십오 숫자를 통계를 내보면 순서대로 나오겠죠. 가장 많이 나온 순서대부터 가장 적게 나온 순서까지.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온 숫자에서부터 열다섯 번째 순위까지가 뜨거운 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미지근한 수. 미지근한 수는 뭐냐? 통계를 내봤을 때 중간 정도 나온 숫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육에서 삼십 순위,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표현을 했을 때 일에서 십오가 뜨거운 숫자면은 십육부터 삼십 번까지는 미지근한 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숫자 통계를 만든 거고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일에서 십 번까지를 뜨거운, 일에서 십 순위까지를 뜨거운 수를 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차가운 수. 차가운 수는 잘 나오지 않은 수를 의미하는 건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삼십일 순위에서 사십오 순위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에서 삼십 번까지가 차가운 수와, 아니, 뜨거운 수와 미지근한 수를 놨을 때 삼십일, 삼십일부터 사십오까지는 잘 나오지 않는 차가운 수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끝수. 이 끝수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어, 형과 동생으로 표현을 했어요. 집안의 서열을 봤을 때 형이 앞에고 동생이 뒤에 있죠. 그러면은 앞에 형을 십 단위 숫자로 보고 동생을 일 단위 숫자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숫자가 사십오와 사십오를 봤을 때 사는 십 단위 숫자고 오는 일 단위 숫자예요. 근데 앞에 십 단위는 형이 되고 오는 동생이 됩니다. 여기에서 동생이 바로 끝수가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앞에서 끝수를 설명했듯이 예를 들어서 당첨번호가 일, 십, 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십오 라 했을 때 이 영은 형이 되고 일은 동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은 앞에 일이 형이 되고 뒤에 영은 동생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앞에서 설명했듯이 앞에는 형이 되니까 끝수가 아니고 뒤에는 동생이 되니까 동생이 끝이 되, 끝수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이 끝수, 끝자리 수와 합에 끝수들끼리만 합을 더하는 겁니다. 이게 끝자리 수의 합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일 플러스 영 플러스 오 플러스 육 플러스 칠 플러스 오를 하게 되면 이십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홀짝. 어렸을 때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가 그 동전이나 구슬 같은 거를 가지고 주먹으로 쥐고 홀이다 짝이다 하는 표현하는 거 있죠. 그거를 홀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홀수는 뭐 일, 삼, 오, 칠, 구, 짝수는 이, 사, 육, 팔, 구. 이건 뭐 누구나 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저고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로또 숫자가 일에서 사십오까지 표현이 됩니다. 일에서 사십오의 숫자, 일에서 사십오까지 표현이 되는데, 중간 지점, 중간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저와 고로 나눠지게 됩니다. 중간 지점은 뭘로 나누느냐? 이십삼이 표현이 됩니다. 이십삼을 표현, 이십삼을 기준으로 해서 일부터 이십삼까지가 저가 되고, 그 다음 이십사부터 사십오까지가 고를 표현하게 됩니다. 여기서 표현을 제가 물로 보자면 상류와 하류 정도로 표현을 했겠죠. 상류와 하류로 표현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이십삼을 기준으로 밑에 숫자는 저, 사십오 쪽으로 가는 쪽은 고로 이렇게 내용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총합. 이건 뭐냐? 예를 들어서 이번 주 당첨 숫자가 일, 십오, 이십이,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라는 이번 주 당첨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숫자들을 다 더하는 겁니다. 다 더해보면 일, 십오, 이십이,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이거를 다 더했을 때 백오십육이 됩니다. 이거를 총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결국은 더하기입니다. 더하기. 그 다음에 총합 끝수. 앞에서 총합을 공부하셨죠? 앞에 총합을 보시면, 어, 앞에 총합을 보시면 여기가 백오십육으로 되어 있죠? 백오십육. 백오십육을 총합이 되는데 총합 끝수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일은 제일 큰 동생, 이는 두 번째 동생, 육은 막내 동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육이 제일 막내이기 때문에 얘가 총합의 끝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오십육의 끝수는 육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소수. 이건 뭐 수학적인 용어인데요. 약수가 일과 자신만으로 나누어지는 수. 일과 자기 자신 외에는 숫자가 나눠지지 않는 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오를 보세요. 오는 일과 오로밖에 안 나눠지죠. 나눠질 수 있는 수가 없죠. 사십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과 사십삼 아니면 나누어지는 수는 없습니다. 혹시 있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합성수. 합성수는 소수와 삼배수를 제외한 수를 뜻함. 그죠? 앞에 소수하고 삼배수. 그러면 합성수는 뭐냐? 일과 자기 자신 또 다른 수로도 나누어질 수 있는 수를 합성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팔은 보세요. 일로도 나눠지죠. 이로도 나눠지죠. 사로도 나눠지죠. 팔로도 나눠져요. 여러 개로 나눠지는 수를 합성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수학적인 의미는 별 의미가 없고요. 이런 숫자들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배수. 이거 뭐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건데 뭐 구구다, 구구 삼 단, 구구단 삼 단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건 아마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삼 단이니까. 다음이요. 동형수. 동형수는 내 자신의 반대 숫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신의 모습의 반대 모습. 십이의 반대 모습은 이십일이 되겠죠. 십사의 반대 모습은 사십일이 되겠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숫자의 반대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십오의 동형수는 오십사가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로또 숫자는 사십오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사십오까지의 동형수만 적용을 하겠습니다. 삼 구간 설명하겠습니다. 삼 구간이라는 거는 일에서 사십오 구간 중에 사십오 숫자 중에 삼 등분한 겁니다. 사십오까지의 숫자를 순서대로. 그러면은 일 구간은 순서대로 하게 되면 일에서 십오까지 숫자가 될 거고요. 이 구간은 십육에서 삼십, 삼 구간은 삼십일에서 사십오, 열다섯 개씩 나눈 거를 삼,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으로 나누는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구간. 오 구간은 앞에 삼 구간을 마흔다섯 개의 숫자를 삼 등분 했듯이 오, 오 구간은 마흔다섯 개의 숫자를 오 등분 한 겁니다. 그것도 순서대로 앞에서 일에서 구, 이 구간은 십에서 십구, 삼 구간은 이십에서 이십구, 사 구간은 삼십에서 삼십구, 오 구간은 사십에서 사십오. 이걸 오 구간이라 표현을 합니다. 다음은 구 구간. 구 구간은 마흔다섯 개의 숫자를 아홉 등분 한 겁니다. 아홉 등분을 했는데 숫자는 다섯 개씩 구분을 했겠죠. 그러면은 일 구간은 일에서 오, 이 구간은 육에서 십 해가지고 구 구간은 사십일에서 사십오 딱 나눠보면 오, 구, 사십오, 아홉 구간 나오겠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궁인데요. 이 구궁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궁 자체가 뭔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이 구궁은 숫자 마흔다섯 개를 <clears throat> 다섯 개씩 해서 아홉 개의 궁으로 나눈 겁니다. 이게 무슨 뭐 중국에 뭐 뭐 얘기가 있다는데 저도 그 내용은 잘 모르겠고요. 여기서 보시면 구궁은 가장 쉽게 보는 방법은 일 궁에 일, 이 궁에 이, 삼 궁에 삼, 사 궁에 사, 오 궁에 오, 육 궁에 육, 칠 궁에 칠, 팔 궁에 팔, 구 궁에 구, 십은 어디로 가느냐? 다시 일 궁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일 궁으로 넘어가면 다시 순서대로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그렇게 되면 구 궁까지 되겠죠? 다음 십구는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 다시 십구는 갈 데가 없으니까 다시 일 궁으로 가겠죠. 그런 다음에 십구, 이십, 이십일 순서대로 숫자 순서대로만 나열해 주시면 이 궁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계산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구를 봤을 때 이십구는 십 자리와 일 자리를 나눠 가지고 두 개를 더해줍니다. 두 개를 더해준 십일은 다시 십 자리와 일 자리를 나눠서 두 개를 더해주면 이가 나오게 되죠. 이가 나오게 되면 뭐가 될까요? 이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 미만짜리는 어떻게 하느냐? 십 미만은 예를 들어서 사십이를 예를 봤을 때 십 자리와 일 자리를 두 개 더해보세요. 두 개 더해보시면 숫자가 육이죠. 그러면 육 궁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십사를 예를 한번 드릴게요. 십사를 봤을 때 십사는 일, 십 자리와 일 자리를 일 플러스 사를 했을 때 숫자 오가 되죠. 그럼 오궁이 되는 겁니다. 차이점은 뭐냐? 두 개를 더했을 때 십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십 자리와 일 자리를 두 번을 나눠가지고 마지막에 나오는 숫자가 궁이 되는 거고요. 십을 넘지 않는 숫자의 궁은 두 개를 그냥 더했을 경우에 그 궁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 십이는 십 자리와 일 자리가 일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 궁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다음에 전국구. 요거는 인터넷 용어나 무슨 로또 용어에 있는 용어는 아닙니다. 저희 로또사랑에서 저희가 표현할 길이 없어서 전국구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로또 숫자를 당첨 번호를 보게 되면 제가 예를 들어 써놨는데요. 일, 십오, 이십이, 이십육, 삼십칠, 사십이 보면은 일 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각 번호대에서 다 출연을 했죠. 그죠? 각 번호대에서 모두 출연을 한 거는 저희가 전국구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건 저희만 그냥 용어를 표현을, 표현을 한 거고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일, 십오, 이십이, 이십육, 삼십오, 삼십칠이 나왔다면 사십 번이 빠졌기 때문에 전국구가 안 되겠죠. 단지 전국구라는 표현은 전 번호대에서 골고루 나왔을 경우, 이 경우를 전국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고정수. 고정이라는 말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이죠. 수. 숫자는 움직이지 않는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고정수는. 그러면 우리가 로또에서 고정수를 지정할 수 있는 거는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 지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내가 예상을 했을 때 십이와 십오가 무조건 나온다라고 계산을 했으면 십이와 십오는 불변입니다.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와 십오는 무조건 고정으로 움직이지 않는 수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떤 조합이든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예를 들어서 일, 십이, 십오, 이십삼, 이십팔, 사십이라는 수를 써놨죠. 여기서 고정수가 뭘까요? 십이와 십오가 되겠죠. 왜냐하면 나는 무조건 이걸 나온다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얘네는 고정으로 넣고 다른 숫자들은, 이런 숫자들은 바뀔 수 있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또 하나 밑에를 보시면 이십육, 삼십오, 사십이, 나는 이번 주에 이 세 자리는 무조건 나올 것이다 예상을 했다면 어떤 숫자가 나오더라도 이 숫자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내가 만드는 조합에는. 왜? 내가 무조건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보면 칠, 십칠, 이십육, 삼십오, 삼십육, 사십이. 여기에서 이십육, 삼십오, 사십이 이게 고정으로 들어가 있죠. 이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얘네들 이 숫자들은 바뀌어도 된다는 의미죠. 대신 이십육과 삼십오, 사십이는 바뀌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정수이기 때문에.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연번. 연번이라는, 연변이 아니고 연번입니다. 여기서 연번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가정집으로 치면 우리가 주택을 산다고 쳤을 때 옆집, 앞집, 뒷집 이런 집을 옆에 붙어 있는 집이죠. 그래서 우리가 옆집, 앞집, 뒷집 표현을 하죠. 여기에서 이십, 그렇다면 숫자로 봤을 때 이십오의 옆집은 뭘까요? 이십사와 이십육이 되겠죠. 옆에 붙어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십사와 이십오는 이 연번이 되겠죠. 그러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은 삼 연번이 되겠죠.
그래서 연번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내가 옆집을, 옆집을 먼저 설명을 드린 이유는 옆집에 어떤 숫자들이, 옆, 옆집이라는 건 바로 옆에 있는 숫자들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옆 숫자들을 설명을 하고 그것이 붙어 있을 경우에는 어떤 연번이 되는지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옆집을 먼저 설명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연번이라는 거는 두 개가 붙어 있는 수, 그게 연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와 이십오는 이 연번이 되는 거고, 이십사와 이십오, 이십육은 가운데 중심을 봤을 때 이십사와 이십육은 옆집, 앞집 뭐 이런 집이 되겠죠. 그래서 삼 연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격번. 격번이라는 거는 옆에 숫자들, 옆에 숫자가 간격이 이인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당첨수가 일과 이십, 이십이, 이십오, 삼십칠, 사십오죠. 여기에서 격번은 어떤 거일까요? 간격이 이가 차이 나는 게 격번이 되겠죠. 그러면 이십과 이십이는 차이가 이가 나기 때문에 격번이 하나가 되는 거죠. 이런 걸 격번이라는, 격번이라는 건 꼭 이가 차이가 나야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웃수. 아까 내가 연번에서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연번이, 연번이라는 건 옆집에 있는 숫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웃수. 이웃수가 바로 옆집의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 구, 십오, 이십, 이십구, 삼십칠이 당첨수라면 오의 옆집은 사와 육이 되겠죠. 이게 이웃수가 되는 거죠. 만약에 구가 있다. 구의 옆집은 팔과 십이 되겠죠. 이게 이웃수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팔, 구가 나왔다면은 이 연번이 되겠죠. 앞에 있는 연번과 연관이 좀 되는 겁니다. 제가 그것까지 아까 이 이웃수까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해서 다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테두리 숫자. 로또 용지를 보시게 되면 테두리라는 거는 외곽을 의미하는 거죠. 외곽, 테두리, 외곽. 그러면 로또 용지에서의 외곽은 뭘까요? 여기에 보시면 제가 색칠을 이렇게 해놨죠. 이렇게. 여기 색칠이 하나 안 돼 있네요. 여기 삼십팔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여기 삼십팔도 포함해서 이렇게 외곽 숫자를 테두리 숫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그림으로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삼십팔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거 삼십팔도 포함입니다. 다음이요.
X 상하 좌우. 이것도 로또 용지를 보시게 되면 내가 숫자는 여기다 써놨어요. 아마 이 숫자를 이렇게 따라서 써보시면 X 상하 좌우가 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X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는 여기 색깔을 칠해놨죠? 이렇게 이렇게 이 X, 이게 이 X를 기준으로 상하 좌, 좌우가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X는 이 색깔 칠해진 게 X입니다. X 일, 칠, 구, 십삼에서 사십삼까지. 그 다음에 상, 위에를 얘기하는 거죠. 상은 여기를 의미합니다. 여기 이 숫자 대요. 이, 삼, 사, 오, 육, 십, 십일, 십이, 십팔. 그 다음에 하, 하는 밑에 부분, 이 부분을 의미하게 됩니다. 삼십이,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사, 사십오. 밑에 부분. 그 다음에 좌, 좌는 말 그대로 좌측. 여기 색깔, X선에 색깔 칠해지지 않은 부분이 좌가 됩니다. 그러면 이쪽은 우가 되겠죠. 이건 한번 오엠알 용지 놓고 한번 숫자를 그려보세요. 써놓은 숫자를 아마 이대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